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어보았어요. 예수님, 형제가 저에게 잘못을 저지르면 몇 번이나 용서해줘야 하나요? 예수님이 대답해 주기도 전에 베드로는 우쭐하면서 대답했어요. 한 일곱 번 정도면 되나요? 베드로는 일곱 번이나 용서하는 일이 아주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했나 봐요. 하긴 동생이나 친구들이 나에게 잘못을 했을 때 세 번 정도만 참아도 너 정말 성격 좋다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데 일곱 번이나 용서해준다면 마음이 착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뜻밖의 말씀을 하세요. 일곱 번뿐만 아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까지라도 용서해야 합니다. 사백구십 번이나 용서하라니. 이 정도면 하루에 한 번씩 똑같은 잘못을 해도 일 년 넘게 매일 용서해줘야 된다는 뜻이에요. 네? 베드로는 깜짝 놀랐을 거예요. 무척이나 당황했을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왕에게 빚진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죠. 어떤 사람이 왕에게 빚을 졌어요. 대충 계산해봐도 몇백억이 넘을 정도의 어마어마한 빚이었죠. 돈을 갚아야 할 시간이 되자 왕은 그 사람을 불러서 말했어요. 너의 모든 재산과 아내와 자녀들까지 팔아서라도 빚을 갚아라. 그러자 이 사람은 무릎을 꿇고 울면서 애원했어요. <laughs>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곧 갚겠습니다. <laughs> 왕은 엎드린 이 사람의 모습을 보고 그 사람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 많은 돈은 갚을 수 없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러자 곧 불쌍한 마음이 들어서 이렇게 말했지요. 빚을 없애주겠다. 집으로 돌아가도록 해라. 얼마나 기쁘고 신났을까요? 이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한 동료를 만나게 돼요. 아니, 저자는? 에이, 기분 좋다 말았네. 그 동료는 자기에게 몇백만 원을 빚졌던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은 동료를 붙잡고 말했지요. 야, 내 돈 갚아! 돈 갚으라고! 동료는 미안해하면서 조금 전에 이 사람이 왕에게 했던 말을 똑같이 했어요. 조금만 기다려주게. 내가 꼭 갚겠네. 동료가 빌렸던 돈은 몇백만 원이었어요. 게다가 이 사람은 조금만 기다려준다면 동료에게 빚을 받을 수도 있었죠. 하지만 이 사람은 빚을 없애주지도 않고 기다려주지도 않은 채 자기 동료를 감옥에 넣어버렸어요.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몹시 화가 났어요. 왕에게 이 일을 알려주었죠. 왕은 그 사람을 불러서 말했어요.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처럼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겨야 하는 것이 아니냐. 그리고는 용서할 줄 모르는 그 사람을 감옥에 넣어버렸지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야 합니다 하고 말씀하신 것은 단지 용서를 많이 하라는 뜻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얼마나 많은 사랑과 용서를 받았는지 이걸 기억하라는 뜻이지요. 왕에게 어마어마한 돈을 빌렸던 사람처럼 베드로도 우리도 모두 하나님께 많은 사랑과 용서를 받았다는 걸 기억하길 바라요. 그렇다면 숫자를 헤아려 가면서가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또 용서하면서 살 수 있겠죠?